미스 가락시장 진으로 임명된 배현진.
아, 웬 또 미스 가락동이야?
아니, 김문수 후보가 배현진 의원을
어? 아, 그런 식으로 칭호를 했다고?
네, 미스 가락시장이라고.
참, 그니까 그 양반, 응.
자기는 안 보는데 배현진만 본다, 사람들이.
참, 그니까 그 양반도 참 연세 어떻게 드신 건지. 아이고. 어찌됐든 후배 당원이고 본인 같은 소속 당한테 그 뭐 미스 가락진이라고 한 거는 언론에다 대고 얘기했으니까 이런 얘기가 나온.
진은 제가 붙인 거고요. 그냥 미스 가락시장이라고 했어요.
가락시장. 그러니까 그건 뭐겠어. 송파구 쪽에 있는 자기 후배 당원을 갖다가 디스한 거잖아.
배현진 이분은 좀 어떨 것 같아요? 이제
몇 살이지?
지금 83년생 돼지띠입니다.
정말 잘해야 되는 게 이제는 당의 소속 당도 중요하지만 그 지역구 민심을 잘 살펴야 돼. 막말로 초선 의원 한 번 하고 그걸로 땡 치려면 지금처럼 해도 되겠지만 다음번에 이렇게 간다면 큰 변화를 가져야 되는 시국이거든. 배현진이라는 사람도. 그 얘기는 뭐냐면은 본인의 처신, 본인의 뭐 소속 당, 뭐 이런 게 변화를 갖지 않고서는 다음번은 노리기 어렵다.
그래요? 음.
돼지띠거든. 돼지띠는 뭐 다르게 무당들 보는 뭐 선생님들 제각기 다 틀린데 난 내리 3년이 되게 안 좋을 걸 보거든. 그럼 27년도까지 안 좋다는 거거든. 지금 25년도니까. 그러면은 임기 그 저기 국회의원 임기 끝나는 거 아니야? 그때쯤이면? 정말 처신 잘해야 될 거야. 그리고 언론인이었잖아. 아나운서였으니까. 옳고 바른 정보를 갖다가 전달하던 사람이 어느 틈에 홍준표라는 사람한테 스카웃이 돼서 금배지 다른 거잖아. 그러면서도 그렇게 했던 홍준표를 또 저버리기도 하고, 이 정치세계 들어가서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사람들이 원래 욕부터 외국 가면은 욕부터 우리가 배운다더니만 나쁜 거 먼저 다 먼저 배우는 것 같아. 아무튼 처신을 잘해야 되고 분명히 마인드나 분명히 본인의 그런 소속이 확실히 변화를 갖지 않고서는 금년으로 끝난다. 요번 임기로 끝난다고 보여져.